자, 그럼 다음 고민 가지고 계신 시청자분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으로 전화 주셨을까요?
저는 현재 제 명의로 아파트 한 채하고 작은 꼬마 빌딩 한 채를 갖고 있는데요.
네. 네.
꼬마 빌딩은 지하하고 지상 1, 2층에 상가로 되어 있고 3층 주택이에요.
네.
근데 이제 종합부동세, 종부세나 나중에 양도세가 많이 나올까 싶어서 그 빌딩의 주택 부분만 최상층 제 와이프에게 그 증여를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만약 증여하게 되면 절세 효과는 있는지 그리고 증여하는데 발생되는 세금은 어느 정도 나올지가 궁금해서 문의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와이프에게 증여를 할 수 있을지 세금은 얼마가 나올지 궁금해서 전화를 주셨다.
네네네.
네.
꼬마 빌딩의 주택 부분. 예, 예.
네, 우리 세무사님이 좀 해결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우선 이 아파트도 그렇고 꼬마 빌딩의 주택에 해당하는 부분도 그렇고 이제 세금 관련된 거는 저희가 사실 공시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파트 공시가격하고 이거에 대한 주택의 공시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아실까요?
네. 아파트는 올해 6억 원 조금 넘었던 것 같고요.
네.
빌딩에 있는 그 주택도 한 4억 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4억 원 정도요.
예, 예.
그러면 이 빌딩 전체 금액의 공시지가는 아세요?
건물까지는 모르겠고 토지만 개별 공시지가로 확인해 봤을 때 한 12억 정도 됩니다.
12억 정도요?
예.
아, 그러면은 지금 기준에서는 두 개 다 애매하긴 한데 그럼 여기서 시가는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실까요?
시가는 제가 알아보질 못했어요. 예, 예.
두 개 다 시가는 모르시고,
아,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 가격이 한 9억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네.
빌딩은 한 20억 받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20억 정도.
예, 예, 예.
아, 시청자님이 지금 이 둘 중에 하나를 하시려고 하는, 거주를 어디서 하고 계세요, 혹시?
네.
지금 주택에 그 꼬마빌딩 주택에 저희 가족이 현재 거주 중이고요.
아, 여기
아파트는 전세를 줬어요.
임대사업자 내셨어요?
아파트 전세 줄 때 임대사업자 등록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는 안 하셨고.
네, 자, 세무사님, 우리
네네.
네네.
시청자분이 꼬마 빌딩의 주택 부분을 아내에게 증여하고 싶다라고 전화를 주신 건데요.
네. 네네네. 맞아요.
자, 근데 꼬마 빌딩을 상가와 주택으로 구분해서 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이게 다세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구분 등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다가구나 상가주택으로 등기를 떼보면 구분 등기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지금 증여를 생각하신다고 하셨는데 주택 부분만 딱 떼가지고 증여한다?
아하.
구분 등기가 안 되어 있으면은 등기 바꾸는 절차부터 하셔야 돼요.
아, 네.
그 절차가 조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는 토지랑 건물에 대해서 증여한다라고 하면 주택에 대해서만 주는 게 아니라 토지, 건물, 상가 다 합쳐가지고 그거에 몇 퍼센트 요렇게 증여를 주는 걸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라든지 재산세를 줄이기 위해서 증여를 했는데 사실 내가 주는 금액보다 비율이 훨씬 더 줄어들기 때문에 요렇게 할 수 있는 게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주택으로 보는 경우랑 요 아파트를 하는 경우랑 비교해 보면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네.
왜냐하면 거주하는 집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양도세랑 이런 의미를 보면 공동으로 하는 게 나중에 처분을 할 때 훨씬 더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셔가지고 보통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데 구분 등기가 딱 돼 있으면 너무 좋은데 안 되어 있으시다.
아하. 네. 그쵸. 네. 아.
그러면은 건축사라든지 이제 구청이라든지 확인해서 구분 등기 딱 하시고 그러고 주택 부분만 증여를 할 수는 있어요.
네.
그럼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갖고 사실 해야겠죠.
네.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 방법은 좀 길 것 같긴 한데 증여세와 종합부동산세를 최대한 줄이면서 어쨌든 증여를 하시고 싶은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럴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그럼 있을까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공시지가가 이미 나와져 있잖아요.
네.
이게 4억이고 공시지가가 6억인데 아파트든 주택이든 증여를 하려고 하면 사실 시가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구분 등기가 안 되어 있으면은 사실 명의가 내가 12억짜리를 넘긴다고 하더라도 주택에 대해서 그 지분이 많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종부세에 많이 혜택을 볼 수가 없어요.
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배우자 증여는 6억까지 가능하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20억이 되게 애매해서 요 아파트는 너무 명확하잖아요.
네.
20억, 그러니까 이 금액이 너무 명확하잖아요.
네.
그래서 6억까지 넘기게 되면은 사실 공시지가의 정도 6억까지는 배우자한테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분의 한 60% 정도는 넘어가는 거죠. 그럼 시청자님 한 분한테서 종부세가 부담이 되던 것이 배우자분하고 나눠서 부담이 되시기 때문에 종부세도 줄일 수 있고, 혹시나 이거 전세 중이라고 하셨는데 나중에 매도하실 때도 보면 공동명의로 바뀌셨기 때문에 양도에 대한 시세 차이 같은 경우도 훨씬 더 세금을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같은 경우는 증여는 이제 같이 고민하신다고 하셨는데 비과세 되는 거는 맞아요.
네.
이것까지 둘 중에 하나 하신다면은 구분 등기 안 된 얘보다는 너무 명확한 아파트, 시세도 명확하기 때문에 얘를 넘겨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여를 했을 때는 취득세라는 게 또 나오죠.
네. 네.
취득세가 지금은 4%인데 이제 법 개정에서는 12%까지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세율도 만만치는 않아요. 그래서 어떤 게 더 유리한지, 종부세나 재산세를 줄이는 게 나은지 아니면 취득세가 더 나은지 그거 두 개는 비교해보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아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이 방송 중에 저희가 상담 다 해드리지 못하는 부분 방송 후에도 또 나머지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